하나, 둘.
자, 더, 더 그러면은 그건 투코야.
이거 가락 치는 거야 지금?
식각기. 하나, 둘.
투코라고 이건 아이고.
벽부터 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빠졌잖아.
끝났어. 났어, 났어. 두, 자. 쿠션 가락. 조금만 더 하라. 조금만 더.
이걸 왜 쿠션을 가라고 그러나?
비슷하면 쳐, 일단.
어, 일단 비슷한 거 쳐, 그냥. <laughs> 필 받으면
아싸!
뭐, 뭐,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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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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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싸! 한잔합시다.
건배.
자, 건배 한번 하고.
Thank you.
오케이. 자, 브라보.
아, 맛이 쓰다.
아이고.
맛있는데?
맛있어?
어, 바로 바로.
아이.
미나리.
민물새우 미나리전.
어.
아우, 야, 뭐, 푸짐해 보인다. 아, 민물새우 미나리전. 야.
여기도 있어, 여기.
아, 좀 좋아 보이네.
음, 맛있네.
맛있지?
음,
우리 저 얘하고 나도 우리 미, 민물새우는 안 내놨지만 우리 미나리 전도 해먹었잖냐.
아, 맞아, 맞아. 한번 해, 해 먹었다. 사무실에서.
맛있어.
맛있냐?
음, 아주 사르르 녹아.
응? 응.
맛이 없어?
배불러, 배불러. 그만, 요거만 먹고 끝나자. 아우.
어휴, 맛있어, 맛있어.
배불러.
한 세 개도 먹겠다.
음, 맛있어.
근데,
자, 이게, 이게, 이게 뭐라고?
매운 꼬막 부추전.
와, 맛있게, 맛있어 보인다, 야.
야.
약간 매운 냄새 나는데, 진짜?
매운 건 했으니까.
그, 저, 저거를 이제, 저, 그 청, 청양고추를 덜 넣지, 이제. 아까 더, 어, 그럼.
그래도 매운 냄새 좀 나는데?
얘를 사오백, 사오백 주고 샀어.
꼬막이 좀 많이, 많이 들어있을래나?